아이씨.
괜찮아?
아, 몰라. 가자. 아, 뭐야, 진짜, 씨.
죄송합니다.
아니, 대충 해. 영화 시간 얼마 안 남았어.
죄송합니다.
아, 네. 괜찮아요. 올라가자.
어.
저기요.
네?
여기. 저 아마 다 주웠을 거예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 한번 해주세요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저 혹시 다친 곳은 없으세요?
네, 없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
다행이네요. 그럼 전 이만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아, 저기요.
네?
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?
무슨 말이요?
Be not inhospitable to stranger, lest they be angel in disguise.
네? 아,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.
낯선 이를 냉대하지 마라. 그들은 변장한 천사일 수 있으니. 뭐 그런 말이에요. 누군가에게 선행을 베풀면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다는 말인데 좋은 의미인 것 같지 않아요? 낭만적인 것 같기도 하고.
네, 좋은 말이네요. 좋은 말 해주셔서 감사해요. 네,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
정말 감사했어요. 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없어? 아, 좀 찾아봐.
아, 진짜 없다니까? 그러니까 네가 잘 챙겼어야지.
야, 네가 아까 사진 찍는다고 가지고 꼈다며.
야, 왜 화를 내고 그래?
아, 화낸 거 아니거든?
화난 거 맞구만, 뭘. 그래서 뭐 내 탓이라는 거야?
아, 누가 그렇대? 아, 그리고 아까부터 자꾸 내 탓하고 있잖아.
아, 몰라, 없어. 아, 그냥 영화 안 보면 되지. 화내고 난리야.
그래, 알았다. 밥이나 먹으러 가자.
저기, 아, 저, 이거 그쪽 티켓 맞죠?
네? 제 티켓이요?
네.
잠시만요.
그거 제 티켓인데요?
야!
아이씨.
어머.
괜찮아?
아, 진짜 되는 일 하나도 없네. 이봐요. 그거 제 티켓이거든요. 얼른 주세요.
네? 아닌데? 이거 이분이 떨어뜨린 거 보고 주워온 거예요. 확인해 보셨어요?
어, 잠시만요.
줘봐요. 어? 야, 이거 우리 티켓 아닌데?
뭐?
어, 그거 제 티켓 맞나 봐요.
거봐요, 이분 거라고 했잖아요. 여기요.
감사합니다.
에이씨.
야, 가자.
바로 드렸어야 했는데 멀리서 보느라 잡을 수가 없었어요.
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가볼게요.
저기요.
네?
저 혹시 그 말 아세요?
무슨 말이요?
Be not in hospital.